지금 네 앞으로 걸린 고소건만 30개가 넘어. 사방이 다 네 적이라고. 너 이러다 문제 생기면 민우 어떡할 거야?
민우 얘기가 왜 나와요 여기서?
대기업 비리 전문 기자 대호. 이번에도 한 대기업의 비자금 사건을 폭로하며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는데,
국민들에게 진실을 전달하는 게 기자의 의무 아닙니까?
진실을 위해서라면 물불 안 가리는 대호는 혼자 아들 민우를 키우고 있습니다. 어느 날 잠깐 짬을 내 민우와 놀이동산에 놀러간 대호. 그런데
뭐 하시는 겁니까 아까부터?
아, 예. 아, 죄송합니다. 그냥 출산하온 사진사인데 부자간에 너무 보기 좋아서요.
대호 부자를 몰래 찍은 사진사. 대호는 별 의심 없이 주의만 주고 돌아서는데요.
햄버거 나왔습니다.
간식을 들고 가다 누군가와 부딪히는 대호. 잠시 후 회전목마를 타는 민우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으려던 순간 사라져버린 민우. 게다가 대호는 갑자기 몸을 움직이지 못하는데 허벅지에 꽂힌 침, 이내 쓰러지고만 대호.
저기요! 저 괜찮으세요?
그때 수상한 누군가가 민우를 데리고 가는 걸 목격하지만 붙잡을 수 없습니다. 그 후 대호는 자신을 벼르고 있던 기업인과 정치인들을 상대로 조사를 벌이며 별 소득 없이 3년이란 세월을 보내는데요.
당신 누구야? 우리 민우 어딨어? 당신이 우리 민우 데려갔지?
그렇게 매일 지옥 같은 삶을 살던 대호는 어느 날 루시드 드림, 즉 자각몽으로 유괴범을 검거했다는 기사를 봅니다. 게다가 국내 루시드 드림 연구의 1인자인 정신과 의사가 옛 친구 소연이란 걸 알고 곧장 그녀를 찾아가는데요.
꿈속에 들어가면 주변의 시계들을 확인해. 시침, 분침은 변해도 초침은 움직이지 않을 거야.
꿈꾸는 시간 단 10분, 꿈인 줄 자각하는 소품은 멈춰진 초침입니다.
제일 먼저 꺼내고 싶은 기억을 떠올려.
자각몽은 뇌 기능을 30배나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그날의 기억을 더욱 낱낱이 떠오르게 하는 건데요. 서서히 꿈속으로 들어가는 대호. 잠시 후
처음엔 약간 혼란스러울 수도 있어. 그럴 땐 당황하지 말고 시계를 확인해.
초침으로 꿈속이라는 걸 자각한 대호. 그때 보이는 낯선 남자.
햄버거 나왔습니다.
그날 있었던 일들이 하나둘 기억나기 시작하는데 그때 아까 보았던 낯선 남자가 멀리서 대호를 지켜봅니다.
저기요!
남자가 미심쩍다고 여긴 대호는 남자를 쫓지만 그 남잔 건물 안으로 사라져버리고 순간 깨어버린 꿈.
수상한 사람을 봤어.
혹시 실제 기억이랑 다르게 행동한 거야? 핵심적인 기억을 바꾸면 꿈이 망가지고 상상이 지배하는 꿈으로 변하는 거야.
내가 한 번도 본 적이 없던 놈이었어.
그때 뭔가가 떠오른 소연은 자료를 뒤적이는데요.
혹시 이 사람이야?
맞아, 그 사람이야.
This man.
뭐?
공유몽을 하는 사람이야. 다른 환자도 꿈에서 그 사람을 봤다고 했어. 자기를 공격하지 않는 이상 this man도 네 꿈을 방해하진 않을 거야.
다시 자각몽을 시도한 대호. 이번엔 아들을 데려가던 남자의 손에 새긴 문신을 기억해냅니다.
그 문신한 사람이 우리 민우를 데려갔습니다.
지금까지 정황상 팔에 문신을 한 남자가 민우를 납치한 거고 최 기자님한테 상해를 입힌 또 다른 누군가가 있다는 건데.
그날 제 허벅지에 꽂힌 침에서 지문이 발견되지 않았다고 하셨죠.
네.
그렇다면 범인의 손에 장갑을 끼고 있었다거나.
문신남과 침을 꽂은 지문 없는 남자. 용의자는 이 둘. 형사 방섭이 지켜보는 가운데 다시 자각몽을 시도한 대호. 이번엔 장갑 낀 사람만 찾는데 이런, 벌써 침을 맞은 대호. 그때 쓰러진 대호에게 다가온 남자. 그런데 기억 속에서 대호를 부축했던 이 남자가 바로 장갑을 끼고 있습니다.
몽따주랑 조금이라도 유사한 들을 다 찾아.
하지만 몽따주만으로 장갑 낀 남자를 찾기 쉽지 않은 상황. 대호는 왠지 의심쩍었던 또 다른 인물인 가게 앞에서 부딪혔던 이 남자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.
사장님, 예? 제가 부탁드릴 게 좀 있습니다.
햄버거 가게 사장에게 자각몽으로 기억을 소환해 주길 부탁하는데
그 원체 모자를 푹 뒤집어 써가지고.
모두가 실망하던 그때
잠깐만. 그 사람이 카드로 계산을 했어요.
부딪혔던 남자를 찾을 단서를 찾은 대호와 방섭, 곧이어
최경환, 이 문신이 맞아요.
주소 문자로 빨리 찍어라. 자, 팀장님. 왜? 문제가 좀 있는데요.
2년 전 교통사고로 식물인간 상태입니다.
이런, 겨우 찾은 가장 강력한 용의자인 문신남이 식물인간인 상태. 하지만 포기할 수 없던 대호는 이번엔 최경환의 꿈속에 들어가는 공유몽을 시도해봅니다. 대호가 엿본 최경환의 꿈속엔 2년 전 최경환이 당한 교통사고 현장이 보이는데요. 사고 현장에서 유유히 사라지는 누군가. 그렇다면 사고는 우연이 아니었다는 것?
51가 348.
이제 이 차를 추적해야 합니다.
우리 민우 어딨어?
당신 아들 살아있어.
감쪽같이 사라진 아들을 찾기 위해 꿈속에서 용의자를 찾아 헤매는 남자. 이제
그 사람 만날 수 있는 길이 꿈속밖에 없어요.
모든 꿈이 지목한 단 한 명의 범인을 잡기 위해 남자는 자신을 버리는 위험한 선택을 합니다.